그러니까 비주주는 100주고 후보가 3명이니까 곱하기 3을 해서 총 300표의 투표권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 300표를 한 명의 후보에게 몰아주거나 여러 후보로 나눠서 행사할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사 후보 3명 중에 만약에 이사 1에 대해서 300표의 반대를 던지게 된다면 그때는 어떻습니까? 비주주가 원치 않는 이사의 선임을 막을 수가 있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김민건 변호사입니다. 이번 주에 상법 개정안이 재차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이사의 충실의무 확대, 사외이사를 독립이사로 명칭을 변경하는 것, 일정 규모 이상의 상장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 전자주주총회를 의무화해서 주주들이 쉽게 주주총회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염원하셨던 만큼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런 변화는 기업의 투명성도 높이고 많은 주주들의 권익을 강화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만, 한 가지 이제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에 들어있었던 집중투표제 의무화라는 부분이 완전히 빠져있는 부분인데요. 작년부터 상법 개정안들이 쭉 발의되면서 사실은 집중투표제 의무화 관련된 발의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상법 개정을 추정하기 위해서는 충분히 논의가 된 이사의 충실의무 범위 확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우선적으로 처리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집중투표제라는 것과 관련해서도 반드시 법 개정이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집중투표제란 무엇일까요? 집중투표제는 이 소수주주들의 권익을 보호하고 대주주의 독점적인 의사결정을 견제하기 위해서 고안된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행법에도 이미 들어가 있어요. 상법 제382조의 2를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주총회에서 이사를 선임할 때 주주가 보유한 주식수에 선임할 이사수를 곱한 만큼의 투표권을 부여받고 이를 특정 후보에게 집중적으로 행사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제가 이거 예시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자, 만약에 이제 갑 회사에서 주주총회에서 이사를 3명을 선임하려고 하는데, 만약에 총 주식 400주 중에 A주주가 300주, B주주가 100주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사 1명 단위로 원래는 선임 여부를 결정하거든요. 그러면은 이사 1에 대해서도 결국은 A주주가 과반수니까 A주주의 뜻대로 선임 여부를 결정하고, 이사 후보 2에 대해서도 3에 대해서도 결국은 A주주의 뜻대로만 이사가 선임이 되겠죠. 회사의 이사진 3명 모두가 사실은 대주주인 A주주의 뜻대로 선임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게 어떤 문제가 있죠? 실제로는 전체 주식의 75%를 가지고 있는데 A주주가, 이사진은 100% A주주에 따라서 선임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사들이 A주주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이런 문제의식 속에서 집중투표제라는 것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집중투표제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숫자에 후보 숫자를 곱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B주주는 100주고 후보가 3명이니까 곱하기 3을 해서 총 300표의 투표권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 300표를 한 명의 후보에게 몰아주거나 여러 후보로 나눠서 행사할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사 후보 3명 중에 만약에 이사 1에 대해서 300표의 반대를 던지게 된다면 그때는 어떻습니까? 비주주가 원치 않는 이사의 선임을 막을 수가 있는 것이죠. 반대로 비주주가 이사 후보를 제안해서 투표를 하게 될 경우에 비주주가 원하는 이사도 적어도 한 명은 선임할 수 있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집중투표제를 실행하게 되면 소수주주도 적어도 한두 명 특정 이사 후보를 당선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사회 내에서 여러 가지 의견이 논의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집중투표제가 법적으로는 규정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활용하는 회사가 굉장히 적습니다. 소수 주주들이 연합을 해서 집중투표제를 행사하려고 하더라도 회사에서 여러 꼼수를 통해서 이거를 지금 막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떤 꼼수들이 있냐면요, 이사 숫자를 제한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사가 7명이에요. 소수 주주들이 홍길동 씨를 집중투표제로 이사 선임하겠습니다라고 안건을 올리면요, 이 안건 제한 자체를 막을 수는 없잖아요, 법적으로. 어떻게 하냐면은 이사 숫자를 7명으로 그냥 제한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럼 이사 숫자가 7명인데 이미 7명이죠. 그러면은 추가적인 이사 선임이 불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또 어떤 방법을 쓰냐, 분명히 소수주주들이 이사 1, 2, 3 후보로 이사를 선임하는 안건을 상정해 주십시오 하면은 안건 앞에 추가 이사 선임 여부를 결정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집중투표제 행사하기 전에 주주총회 일반 표결 방식에 따라서 추가 이사 선임에 대해서 주주들이 동의하냐 안 하냐를 먼저 결의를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주주가 이 부분에서 추가 이사 선임 필요 없는데 하고 부결을 시켜버리면 그 뒤에는 집중투표제에 따른 이사 선임 자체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나와 있는 판결 하나 보시면 소수주주가 이사 3인의 선임을 주주 제안을 통해서 하고자 했어요. 그런데 회사에서 어떻게 했냐면은 이사 추가 선임 여부의 건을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이사 추가 선임 여부에 대해서 가결이 됐을 경우에 그럼 몇 명 뽑을지 정하자. 그리고 몇 명 뽑을지까지 정해지면 그 다음에야 이사를 집중투표로 선임하겠다. 이렇게 안건을 상정해서 보내왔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이 소수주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법원에 어떻게 얘기하냐면 이와 같은 안건 상정 행위는 소수주주들의 집중투표제를 사실상 무력화시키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주주총회 결의는 열리면 안 된다. 이와 독자적으로 추가 이사 선임의 건을 다루도록 해달라. 이런 식으로 주주총회 개최금지 가처분을 연다든지 아니면 결의가 있은 주주총회 결의를 취소해달라, 이런 소송을 내거든요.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법원은 그동안 어떻게 판단을 해오냐면요, 이사의 선임은 주주총회의 고유 권한이다. 그러니까 정관에서 특별하게 규정한 바가 없으면 이사 증원의 필요성 그리고 적정 증원 인원수에 대한 판단은 주주총회 결의사항이 맞다. 그리고 주주총회 결의의 순서와 관련해서 회사 권한이고 논리적으로도 누구를 뽑자는 얘기보다 먼저 숫자를 늘릴지 말 것인지부터 판단하는 것이 맞지 않냐, 이런 식으로 회사의 행위를 허용해왔던 것입니다. 법원이 허용해 오다 보니까 집중투표제의 실효성이 사실상 매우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꼼수들로 인해서 사실은 제도가 무력화됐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소수 주주들이 많은 목소리를 반영시키지 못하겠죠. 그렇지만 그들을 위한 목소리를 이사회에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있어야 하는 것이잖아요. 그 소수주들도 연합했을 때 1, 2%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5%, 10% 충분히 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야지 기업의 지배구조도 공정해지고 투자 결정에 있어서도 주주들의 권익이 대변이 될 수가 있겠죠. 지금같이 특정 대주주만을 위한 이사 선임만 계속해지면 자본 효율성이 굉장히 떨어진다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규정을 회사의 꼼수와 법원의 묵인으로 인해서 무력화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를 방지하기 위한 보완 입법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회사 측에서 쓰고 있는 꼼수, 이사 정원의 제한이라든지 추가 이사 선임 부결시켜버리는 이런 집중투표제를 무력화시키는 행위를 법적으로 제한을 한다거나 아니면 집중투표제 적용을 의무화시킨다는 이런 방법을 통해 가지고 충분히 보완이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결국은 이번 상법 개정안은 그동안 이것도 법원에 의해서 이사들은 회사에 대해서만 충실 의무를 부담하고 주주에 대해서는 부담하지 않는다, 이런 판결들로 인해서 회사라고 쓰고 특정 대주주라고 읽죠. 그런 의사결정만 반복되어 왔는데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지배구조를 개선시키는 첫 걸음이라는 부분에서 굉장히 의미 있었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실적으로는 충실 의무라는 건 굉장히 추상적인 규정이고, 그럼 구체적으로 이사회의 이사들이 어떻게 소수 주주들의 권익도 신경 쓰게 할 것이냐 하는 부분과 관련해서는 여전히 부족한 점이 많은 것입니다. 우선은 대통령 공약집에도 있었던 것이거든요. 집중투표제 의무화 부분은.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의무화를 시키지 않더라도 집중투표제를 무력화시키는 꼼수는 막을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실효성을 높일 수 있는 추가적인 법 개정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런 의견을 드리고요. 많은 분들께서도 충실 의무를 입법시킨 거에 그치지 않고 추가적으로 지금 어떤 개정들이 일어나야지 회사도 좋고 주주들한테도 좋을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